예, 반갑습니다. 로또 1032회 예상번호 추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 2번, 7번, 그리고 9번, 10번, 11번, 12번, 16번, 17번, 20번, 21, 22, 23, 24, 25, 그리고 33, 34, 35, 36, 37, 그리고 41, 44, 45 이렇게 23개입니다. 이 중에서 지난 요번에 당첨번호, 요번에 당번 7번, 22번, 35번, 36번 이렇게 4개를 제외를 시켜야 되는데, 이 4개를 제외시켜야 되는데 혹시 35번이나 36번, 35번이나 36번 혹시 2월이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있다고 확정은 못하겠지만은 35, 36 이 두 수 중에서 2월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2번, 11번, 17번, 24번, 41번, 45번 이 중에서 이 숫자는 또 일단은 제외수를 해야 되겠죠. 예, 제외수를 해야 되는데 혹시 45번, 45번 이 번호 45번이 혹시 나올 가능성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44번, 45번 이 두 수 중에서 나올 가능성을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24번도 한 번 정도는 한 주 지나고 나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2번, 11번, 17번, 24번, 41번, 45번은 일단 제외를 하되 그 중에서 24번이나 45번 이 두 수 중에서 한 번 정도 나올 것을 출연 예상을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요. 7번, 22번, 35, 36 이 수 중에서 35나 36 중에서 혹시 2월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래서 예상 번호를 이렇게 자동 번호를 이렇게 봤는데, 자동 번호에서 8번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동 번호에서. 근데 이 8번을 예상 번호에 여치는 안 했습니다. 9번을 예상 번호에 이었고 8번은 예상 번호에 여치 안 했는데, 이 8번이 두 개가 뜨니까 혹시나 8번이나 이 9번 중에서 8번이나 이 9번 중에서 9번이 만약에 안 나올 수 있다, 안 나온다면은 혹시 8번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8번을 조금 유심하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8번 그리고 9번 그리고 20번, 22번, 10번, 25번 그리고 36, 35 이 두 수 중에서 또 한 수가 이월이 될 가능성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41, 45, 41, 44 그리고 20번 있죠. 이 중에서 45번 또는 44번, 45나 44 이 두 수 중에서 한 수 정도 예상되는 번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은 이렇게 봤을 때 43, 44, 45 이 구간이 지금 현재 4주째 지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유력하게 나올 수 있는 번호 44, 45, 44, 45. 그래서 45는 맥을 잡는 번호니까 혹시 나오지 않을까. 만약에 45가 안 나온다면은 44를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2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44와 1번, 44와 1번을 한번 보시고, 44와 1번. 그리고 6번의 주변의 수에서 볼 때는, 이 주변의 수에서 볼 때는 3번과 9번, 3번과 9번을 보시고, 그리고 7번의 주변의 수에서, 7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이렇게 볼 때는 8번, 8번을 11번의 주변의 수에도 포함이 되죠. 11번의 주변의 수에서도 포함이 되고 7번의 주변의 수에서도 역시 포함이 되니까 이 8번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예.
혹시 8번보다는 10번이 또 유력하게 나올 수도 있는데, 10번이 유력하게 나올 수 있는 번호입니다. 8번이나 10번 이 두 개로 볼 때는 8번이 조금 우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10번도 예외가 될 수는 없어요. 예상번호에서는 10번을 조금 강조를 해놨는데 이 8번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리고 9번 이렇게. 아무튼 8번과 9번 이 두 수 중에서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볼 때 이 두 수 중에서 볼 때는 8번이 아마 조금 더 9번보다는 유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요 구간에 13, 14, 15 여기에서 14번이 아무래도 11번의 주변의 수, 17번의 주변의 수, 14번이 들어가죠. 또 17번의 주변의 수에서 20번, 그리고 19번의 주변의 수에서 또 20번이 들어가고 17번의 주변의 수로 볼 때 18번, 18번, 그리고 19번의 주변의 수로 볼 때 또 18번이 들어가죠. 이렇게 18번과 20번을 이렇게 봤을 때는 아무래도 20번이 좀 유력한 번호가 되지 않을까. 왜? 이 구간이 지금 6주째 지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 주에 나오지 않는다. 이 구간이 이번 주에 나오지 않는다면은 역시 이 구간이 또 장기전으로 가지 않을까. 19번, 20번, 21번 이 구간이 이번 주에 나오지 않는다면은 아마 장기전으로 또 가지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23번 아니면 24번 이 두 개 중에서 좀 유력한 예상번호를 본다면은 24 아니면은 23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주변의 수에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은 26번 그리고 25번, 25번 또는 26번. 그래서 26번보다는 25번이 이 25번이 더욱더 유력하지 않을까. 왜? 24번의 주변의 수, 24번의 주변의 수가 25번이죠. 그리고 22번의 주변의 수가 25번. 그래서 이 26번보다는 25번이 더욱더 유력한 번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32번의 주변의 수, 32번의 주변의 수로 볼 때는 33번, 36번의 주변의 수로 볼 때도 역시 33번, 그리고 35번의 주변의 수로 볼 때는 34번. 그래서 33번과 34번, 33번과 34번 좀 유력하게 볼 수 있는 번호. 그리고 35, 36 이 중에서 이월수를 한 수로 한번 봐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자, 이 구간에서는 43, 44, 45 이 구간에서는 45번이 아무래도 유력한 번호가 될 수 있겠지만은 45번이 만약에 안 나올 경우에는 44번을 조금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이 구간에서는 41번 아니면은 42번 이 두 개 중에서는 아무튼 이 맥을 잡는 번호를 조금 신경을 써 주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 맥을 잡아야 하는 번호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을 봤을 때 41번의 주변의 수, 45번의 주변의 수 이렇게 봤을 때 이 42번도 유력한 예상 번호가 될 수 있지만은 의외로 44번이 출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왜 4주 동안에 나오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 4주 동안에 나오지 않은 구간 44냐 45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보면은 자, 1번, 2번, 그 다음에 7번, 9번, 10번, 11번, 12번. 근데 8번도 좀 유력한 예상번호로 보시고요. 8번도. 그 다음에 16, 17, 20, 21, 22, 23. 여기서는 23이나 24 이렇게, 그리고 20번, 20번, 23, 24 이렇게 한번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는 25번, 예. 혹시나 26번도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26번 참고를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33, 34, 예, 33, 34. 그리고 2월 번호로서는 35나 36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41, 45. 예, 그 다음에 44번, 예, 44번을 눈여겨보시고요. 예. 자, 회차별로 이렇게 잠깐 보시면은, 예, 회차별로 보면은, 자, 여기에서 26, 19번, 4번, 15번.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볼 때는, 이렇게 쭉 볼 때는 이 19번이라는 번호 또는 26번이라는 번호, 26번과 19번, 26번과 19번 이 번호, 여기에서는 4번과 1번 중에서는 4번과 1번 중에서는 1번이 아무래도 유력한 예상번호가 될 수 있고요. 4번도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4번도. 그래서 여기에 나타나는 26, 19, 4번 요 번호에 조금 참고를 한번 해주시기 바라고요. 의외로 23번이나 34번 이 두 번호에서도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든가 조합을 하시거나 이래 또는 개인 마킹을 하실 때 한번 잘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구간에서는 자, 제일 중요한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여기에서 8번, 9번, 25번, 8번, 9번, 20번, 25번. 자, 요 번호가 여기에 있는 번호가 다 예상번호입니다. 8번, 9번, 20번, 25번, 33번 다 예상번호예요. 조금 신경이 쓰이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1025에 8, 9, 20, 25, 33 가장 신경이 좀 쓰이는 부분이고, 1024에 44번, 44번 요 참고를 해보시고, 그런데 34번이 보너스 번호로 나왔었습니다. 34번이. 그래서 앞에서 나왔던 그 34번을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23번도 보너스 번호로 출연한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는 45번, 이 구간에서는 45번, 그리고 14번, 14번, 14나 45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41번, 41번. 그리고 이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서는 17번, 24, 17번과 24, 요 두 수에서 한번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당 20mm 비와 최대 풍속, 초속 25m, 강풍이 부는 곳이 있다고 하네요. 창문을 고정하시고 바람에 날리기 쉬운 물건 이동 조치해라고 문자가 날라왔습니다. 예, 꼭 요번에 태풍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폰으로 이렇게 하니까 이런 재난 문구도 날라오네요. 예전에도 이렇게 내가 동영상 촬영할 때 재난 문구가 날라온 적이 있죠. 예, 오늘도 태풍 때문에 히남로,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 피해가 입지 않도록 신경을 써 주시기 바랍니다. 2월 예상번호 35, 36 이 두 수 중에서 혹시 2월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17, 24 여기서는 17, 24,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41, 이 구간에서는 45 또는 14번, 14나 45, 이 구간에서는 전반적으로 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예. 이제 나머지 부분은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차근차근하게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시고, 좋은 성과, 추석날이 추첨이죠. 추석날이 추첨입니다. 즐거운 추석 되시고 좋은 연휴를, 즐거운 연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